안녕하세요, 빡동처럼입니다. 제가 소속되어 있는 조기축구회 야유회를 하러 경기도 양평 용문, 야, 용문 읍이야 리야? 하여튼 용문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첫 일정인 용문 막국수로 와서 막국수랑 점심을 먹고 저희 리조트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여기 육수가 나왔는데 육수가 좀 칼칼하면서 괜찮네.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등장.
두둥.
드등. 자, 여기 양평. 양평하면 뭐다? 두물머리지.
두물머리.
그치?
핫도그지. 핫도그지.
핫도그지. 자, 지평 막걸리가 양평에 있는 지명입니다. 지평이 양평군 지평면입니다. 그래서 막걸리 한 잔씩. 자, 한 잔 합시다.
자, 네.
건배.
덕준아, 너 자겠다.
어?
자겠다.
괜찮아.
자고 일어나면 또 되지.
공배랑 같이 손잡지.
아, 맞다.
지평 맛있지.
괜찮은데?
장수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사이다 탄 거 같네.
좋다.
나 물.
저는 매콤한 회 막국수를 시켰습니다. 회는 명태 코다리입니다. 명태 코다리가 있고 막국수. 비빔이네요. 물이 없고. 막국수 막걸리. 그건 막막이야? 막막? 막국수 막걸리 막막?
빨리 먹어라 다.
한동이 유튜브.
내 거 먼저 해.
뭐?
아니, 음식 찍으려고.
맛있겠죠? 육수도 있네. 육수도 이렇게 줍니다.
야, 만두 하나 더 먹어. 만두 진짜 맛있어.
원래 하나씩 먹어야 돼.
아, 만두 진짜 맛있어.
만두.
물 들어갔다 와서 그래.
여기 만두랑 막국수 다 맛있네요.
야, 근데 물이랑 회랑 차이가 없는데? 이거 회 아니야?
생거 같은데? 이거 물 아니네.
애들도 잘 먹고 있네요.
아, 안 돼!
아, 막국수 다 먹고 나와서 커피 한 잔.
아니면 그냥 회비카드를 받아올까?
저요? 저 무정자증이에요.
안녕. 언제? 안녕.
정자가 없어요.
<laughs> 장 보러 갔다가 이제 리조트 갈 거예요. 어깨를 감싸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여자는 알았어도 사랑은 잘 몰랐기에. 양평 킹마트 뭐 이것저것 사오래요. 심부름에 심부름.
씨발, 하는 게 뭐야, 이 새끼.
지금 찍기만 하고 있어, 이 새끼.
너네 추억을 쌓아준 거지.
와.
앵배야, 날씨 죽인다. 이거 맞나? 그러니까 잘 모르겠네. 자, 용문산 리조트 도착한 것 같은데? 여기야, 옆에. 야, 여기 옆으로 빠졌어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위 아니야?
다 용문산 리조트인가?
내렸네.
아니, 안녕.
안녕. 여기 손 한번 흔들어주자. 차 너무 이쁘다.
아, 용문산 리조트 도착했는데 이렇게 애들 놀 수 있는 수영장이랑 족구장 두 코트에서 같이 있네요. 오, 좋아 좋아. 이렇게 해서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좋습니다. 자, 우리 이제 족구하러 내려오래요. 준비해서. 자, 저희 족구장은 리조트 반대편에 있었네요. 그래서 이쪽 족구장에서 팀 짜서 대회를 할 예정입니다. 아, 근데 족구 진짜 오랜만에 하네. 사타구니 잘 풀고 해야겠. 자, 그리고 맥주도 이렇게 포카리랑 안에 맥주. 안녕, 하민아. <laughs> 친구 아들 왔습니다. <laughs> 귀여워. 안녕. 삥삥삥삥삥삥. <laughs>
있어요.
92년생 대 93년생 매치. 서브네트 규칙이 바뀌었다고 하네요, 이제. 오, 공격 나오겠다. 오, good. 자, 우리가 92년생 형들 격파했습니다.
번외 경기로 지금 저 92년대 인터뷰 하나 따라.
패배자 수장 어딨어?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수장 어딨어?
막내, 막내, 막내.
여기 있다.
야, 막내.
친구 차에서 몰래 맥주 먹고 있습니다. 친구 심판 보고 있어가지고. 몰라, 몰라, 몰라. <laughs> 맛있네, 꿀맛. 저희 다음 경기라서 한잔하고 족구 들어가야지. 내손 축구의 야유회 족구대회는 저희 2등 했습니다. 2등에서 이 ZD 스포츠 양말 교환권 획득. 아, 근데 족구도 많이 하니까 힘드네 이게. 방 배정 받아서 체크인하고 이제 수영장에 좀 들어갈지 잘지 판단하겠습니다. 용문산 리조트 이제 족구 끝나고 방에 들어왔고 저희 방은 15호실입니다. 이렇게 여기 묵는 사람들 이름이 적혀있고 아이고 깜짝이야. 근데 방이 생각보다 진짜 좋아요. 아, 방 진짜 좋다. 숙소 체크인하고 다 같이 샤워하고 조금 쉬다가 이제 저녁 시간 돼서 밥 먹으러 왔습니다. 네, 이제 내손 축구의 힐링 야유회 현수막도 걸어두고 이렇게 경품 추첨한다고 상품도 이렇게 구비해뒀습니다.
전동도 있어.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고기 구워 먹고 술도 먹고 이제 저녁 시간 즐길 예정입니다. 몇 인분? 고급남. <laughs> 거기 이렇게 초벌해줘서 이렇게 구워 먹네. 맛있게 익고 있다. 연기가 좀 빡셀 뿐.
물하고 음료보다 술 더 많이 먹어.
가자, 짠.
오늘 물 안 먹었어.
자, 짠. 짜자자자잔.
빠지물. 먹어도 돼.
와. 자, 이제 7시라서 저희 번호표 나눠주고 경품 추첨도 하고 이벤트를 할 예정입니다. 예!
예전 같았으면 이 경품을 이렇게 막 번호표를 이렇게 뽑아서 여러분께 드리고 막 이러는데 저 좀 약간 다르거든요. 이렇게 호응이 좋다. 그럼 바로 저기 있는 거 이렇게 드릴 수가 있어요.
와!
호응이 좋은 거지 발광을 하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이런 그 행사를 할 수 있게끔 준비를 위해서 노력해 주신 우리 그 임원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감독님이 그 연령층이 다양해가지고 그 운동장에서 이끌어가는데 애로점이 많습니다. 우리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우리 양승원 교무님께서 우리 그 몸매 관리 잘 하라고 특별히 10세트를 챙겨주셨어요.
카메라. 예. 예. 안녕. 너 이름 뭐야? 3초 줄 거야? 3초 줄 거야?
그래서 우리 그 형님들, 그 여자친구들 오신 분들 드리는 거니까 우리 양승원 고모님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야, 너도 그럼 김치. 아, 너 해야지. 나 했는데.
술 많이 드셔서 아직도 정신이 없다.
너도 해, 김치. <laughs> 나 보이지? 오늘 잘 놀았어? 수영장 갔어? 아, 너 얼굴 보고 있는 거야?
좋습니다.
한 달 저녁은 라면이네. <laughs> 오!
아! 아이씨!
28번, 28번, 28번. 자, 28번.
아이씨!
사진, 사진. 자, 같이 사진 찍을게요. 우리 형님이랑 사진 찍을게요. 네, 사진 찰칵 해주시고요. 이거는 우리 창화 형이 여자친구가 생긴다. 그러면 여자친구한테 사주는 걸로. 근데 형이 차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자, 선물 들어주시고요. 자, 선물을 더 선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여성분 소개. 우리 차. 좋습니다. 네, 굉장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만. 내가 또 이거 봤어.
여자친구 있잖아.
봤는데,
야, 이거 참 고맙다.
사진을 들어갔다 나오네. 아니, 저 뒤에서.
자, 54번!
춤춰야 돼요, 춤춰야 돼요. 춤춰야 돼요. 춤춰야 돼요.
네, 재밌는 경기 하시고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참고사항 하나 말씀드릴게요. 저와 우리 총무님이 조금 미스가 있어서 미리 양해 말씀을 좀 드릴게요. 원래 여기 식사 시간이 조금 좀 당겨서.
얘를 보여줘. 찍어.
응원석에서 막 큰 소리로 내가 응원했잖아. 근데 내가 한 번도 안 나온 거야. 아, 나 진짜. 한 잔 더 줘봐.
너를 이길 순 없겠다.
아이나, 아이나 사진 찍으러 가 빨리.
자, V. 자, V. 자, 하나, 둘, 셋.
하트. 자, 하트. 자, 하나, 둘, 셋. 요번에 화이팅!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아싸!
<laughs> 다 찍었습니다. 잘 가.
네.
응, 빠이빠이. 너무 부러워. 어휴.
아니요, 저 애들.
저희 이제 야유회 저녁 먹는 거 1차 끝나고 다 싹 정리하고 2차 이제 남자들끼리라면 좀 그런가? 조기에 회원끼리 먹는 자리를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 재밌게 먹어야지. 근데 이제 회랑 치킨이랑 먹는다고 하네요. 저녁 2차 먹고 있는데 분위기 장난 아닙니다. 이거 무슨 태국 야시장 같아. 태국 야시장에서 그냥 이걸 놔두고 계속 <laughs> 20분째 대기.
호동이 열일하네.
야, 잘 가라. 잘 가라, 유부남 개. 유부남 개 착한 친구들아. 저 이제 남자들끼리 먹고, 에?
그만 찍어.
아, 저는 찍어야죠. 남자들끼리 먹고 이제 집에 갑니다.
뭐예요?
유튜브.
진짜 유튜브 찍어요?
유튜브 찍을 거야.
거짓말.
나중에 보여줄게.
네. 근데 저 유튜브 못 봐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는 아니고 내일 아침에 이제 또 공차로 갈 거니까 그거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안주를 이제 방에 들어갈 걸 각각 샀습니다. 각각 가서 먹든 말든 이제 다음날 아침에 뵙겠습니다. 저 이제 못 찍겠어요. 이제 다음날에 뵐게요. 안녕. 모르겠어요. 저희 애들은 이제 잡니다. 이제 자니까 애들 그냥 다 치우고 우리끼리 먹겠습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찾아뵐게요. 아, 나 이제 못 찍겠어요. 더 이상. 아침에 view가 좋네요. 저 어제 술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죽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저희 축구하러 가야 돼요. 와, 힘들다. view는 좋죠? 저희가 이제 조기축구의 아침 일정이 여기 양평 현지 팀이랑 매치가 잡혀가지고 가야 되는데 저는 못 뛸 것 같아요. 그냥 응원 가려고요. 아, 힘듭니다. 빡세네요. 어우. 자, 저희 양평 야유회 아침 강화FC랑 경기하러 왔습니다. 경기 마치고 이제 안양으로 돌아가는데 힘들어 죽겠습니다. 돌아가서 이제 점심 다 같이 먹고 해산인데 집에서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